뭐야? 다들 왜 이래?
개미리다! 이상!
왜 이러냐고!
그날이 왔다고!
그날이 뭔데?
가을!
응? 뭐 가을만 되면 싹 다 죽는 것도 아니고 뭐.
맛있겠다!
아, 잡아먹히는구나.
기원전부터 게는 보양식의 일종으로 가을만 되면 많이들 잡아먹었다.
익숙해지겠어. 생뜨기라 남김없이!
근데 왜 원래 우리가 살던 한국이 아니라 딴 나라 가서 해?
한국은 좀
현대엔 게가 다른 나라에선 생태계 교란종 취급을 받지만 한국에서만 개체수 부족을 겪는다.
먹어주겠어. 하나도 남김없이! 웽.